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지금 온 세상이 전쟁의 소식들이 들려오는데, 한때 미국이란 나라가 전 세계의 이 지디피라고 하는데 생산되는 양의 절반까지 갔던 적이 있습니다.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온 세계에 유럽에 있는 공장들은 다 무너졌거든요. 근데 이제 미국이 그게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는데, 저는 미국을 잠깐 가봤지만 미국의 그 집집마다 있는, 다는 아니지만 미국에도 잔디밭 없는 집들이 있지만 저 넓은 잔디밭을 지닌 집들이 제가 보기에는 뭐 미국이란 나라가 얼마나 큰 땅인지는 저는 잠깐 가봤지만은, 아, 저 넓은 잔디밭은 도대체 어떻게 될까? 사실은 미국에서 나는 것들에는 미국이 외국에서 가져온 돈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제 그것이 자기들의 현실로 드러나니까 그래서 자꾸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일 우리가 충격적인 이야기는 캐나다하고도 등을 돌리려고 그래요. 미국하고 캐나다는 사실은 한 나라나 마찬가지거든요. 국경선이 수천 킬로가 같이 붙어 있는 나라인데 왜 저럴까? 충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충분히 누렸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치인들은 항상 그 미국 대통령뿐 아니라 내가 좀 잘 살게 해줄 테니까 나를 좀 찍어주세요. 그럼 그거 다 지킬 수 없습니다. 충만하지 않거든요. 인간에게는 충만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명절을 지냈는데 명절날 제가 어릴 때 외할머니 집에 가면은 유과 같은 걸 만들고 계셨어요. 설날에 주로. 그래서 외할머니 말씀이 예전에 먹고 살기 힘들던 시절에, 뭐 제가 어릴 때도 그렇게 잘 먹고 살던 시절은 아니었지만은 추석 되면 과일 맛 한번 보고, 뭐 주로 그때 제일 많이 먹었던 과일이 감이었대요. 감. 사과와 배 이런 건 귀했고, 그리고 명절 되면 이 고소한 냄새 나고 기름 들어간 유과 만들어 먹으며 살았다. 그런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요즘 사람들 명절에 기름진 음식 주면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이런 걸 준다고. 그러니까 옛날 명절하고 지금 명절은 의미가 다른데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따뜻한가, 충만함이 그리고 감사함이 사라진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을까? 그게 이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을까? 팔 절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일은 단지 십자가에 달리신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시면서 지혜와 총명이 넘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대학을 뭐 어디를 나왔다, 내가 뭐 박사학위가 있다, 그게 지혜롭게 하지 않습니다. 세상 돌아가는 걸 잘 보십시오. 제일 유명한 대학, 제일 똑똑한 사람들이 엉뚱한 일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실은 예수님은 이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는 그 지혜와 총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 자, 십삼 절부터 보시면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자, 이 성경책을 우리가 읽으면 성경책도 똑같이 글자죠. 이 성경책이 다 하면은 한 천육백 페이지 되는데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때 가보면 한 여덟 과목, 아홉 과목 배우거든요. 그때 한 교과서가 최소한 이백 페이지는 됩니다. 그러니까 한 학기 정도 배우는 양이 이 성경 속에 들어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배울 때는 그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글자가 아니라 뭐가 있어야 되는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읽으실 때 펼치시기 전에 이번 명절에도 여러분 혹시 시간이 나시면 에베소서 말씀을 여러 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에베소서를 읽다가 오늘 아침에도 깨달은 건데, 아니 바울 이 사람이 힘들 텐데 이분이 지금 힘들지 않겠습니까? 갇혀 있고요. 그리고 갇혀 있는데요, 매달 월세를 집을 하나 구해서 자기가 갇혀야 돼요. 그럼 로마, 로마 군인들이 밖에 지켜요. 그리고 그 월세를 또 자기가 내야 돼요. 이게 참 답답한 구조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쨌든 가두면 나라에서 밥도 주고 어쨌든 거기서 잠을 자면 되지 않습니까? 바울의 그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 나갔을까? 그런 모양이 궁금합니다. 근데 바울은 그런 얘기 일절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뭘 도우시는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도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성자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이 모든 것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으로 가봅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우리가 세상에서 뭘 하면서 아니 내가 뭘 좀 해야 되겠는데 돈을 좀 빌리러 갑시다 하고 은행에 가보면요, 냉정하게 따져봅니다. 당신이 우리한테 뭘 제공할 텐데요. 담보를 좀 제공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보증이 되는 분이 있습니다. 그게 성령님이십니다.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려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성령께서 제가 담보가 되겠습니다. 저를 맡아 두십시오. 그리고 한 영혼을, 이 영혼을 구원하십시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에 관한 성자 예, 성부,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이 기도합니다. 어떤 기도를 할까? 자, 십오 절부터 갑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가까이 가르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성도를 향한 사랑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그걸 실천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너희가 잘 하고 있다는 이야기 내가 들었다. 근데 사실은 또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점과 요한계시록이 요한 사도 요한이 에베소 교회에 쓰는 편지를 쓰는 시점이 한 삼십 년 차이가 나요. 그 삼십 년 사이에 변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어떤 것 같습니까? 처음 내가 예수 믿었을 때랑 지금 내가 예수 믿었을 때랑, 또 어떤 때는 아, 내가 마음이 뜨겁고 은혜가 충만하고 했을 때와 지금의 나는 어떤가? 여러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바울이 뭘 기도하냐고요? 그래서 내가 십육 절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울이 지금 상황이 좋지 않거든요. 그런데 너희만 생각하면 내 마음에 감사가 넘친다. 저의 목회도 이렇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새벽에 기도하고 또 제가 조용할 때 어떤 분의 이렇게 삶을 생각해 보면 아이고 하나님, 그분이 어떻게 저렇게 예수를 믿습니까? 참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그 고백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 일입니까? 제가 요즘 제가 이십 대 시절에 알았던, 제 대학교 때 알았던 사람들 전화를 가끔 받습니다. 제가 한 이, 삼 주 전에 부산에 있는 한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아마 제 얘기를 했든지, 그래서 아마 제 전화번호를 알고 전화를 했습니다. 그 옛날에 신앙생활 하는데 이분들이 가정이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시골에서 자녀를 길러서 대학교를 보낸다는 게 기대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대학교 졸업해서 좀 직장도 좋은 데 들어가고 좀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아들이 예수 믿는다 그러고 취직할 생각 안 하고, 그분들 중에는 대학생 선교회 씨씨씨라는 곳에 간사님으로 계셨던 분들이 많거든요. 씨씨씨 간사님들은 자비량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자기가 함께 대학교 때 시절에 같이 만났던 분들이 취업해서 나가면, 아, 간사님은 계속해서 캠퍼스에서 대학교에서 복음 전하는 자리에 일하시는군요. 제가 조금씩 돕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되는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럼 그 일이 쉽지 않습니다. 차라리 교회를 섬기면, 아유, 내가 그래도 이 교회 집사니까, 내가 이 교회에 속한 사람이니까 교회에 헌금 바치는 거랑 한 간사님을 생각하면서 그걸 보통은 이제 자동 이체해 놓는데 그게 그렇게 오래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삶이 경제적으로 힘든 경우가 많죠. 그 자리를 오랫동안 지키다가 보통 좀 나이가 들어서 신학을 하셨더라고요. 그럼 신학을 기왕하려면 일찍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목회자로서 자기 이렇게 목회의 영역을 그렇게 잡아갈 수 있는데 사십이 넘어서 오십이 다 돼서 목사 안수를 받으면 그분들을 교회에서 이렇게 자리 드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젊은 사람을 아무래도 쓰기를 원하죠. 교회 청년들도 있고 중고등부도 해야 되고 그게 보통 교회의 상황인데, 제가 어제도 지난 월요일 날도 한 분과 통화를 하면서 아, 이분이 어떻게 살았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켜가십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 때 이제 오랫동안 소식이 없었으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이분들이 늦게 신학해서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을 텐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뭐 목회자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도 내 인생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지만 동시에 이제 우리 교회 안에서 누군가를 알게 되잖아요. 아, 저 가정에는, 저분에게는 저런 인생의 일들이 있구나. 하나님, 저분이 믿음을 잘 지켜가기를 하나님 기도합니다. 그런 일들이 바로 십칠 절에 지혜와 계시의 영이라고 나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우리가 세상의 기준으로 평가해 보면은 아, 누구는 어떤 일을 하신대, 누구는 재산이 얼마래, 이게 세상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그 세상만 붙들고 있으면요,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인가를 보는 것입니다. 아, 저분에게 저런 믿음을 주셨구나. 저분 어떻게 저렇게 말씀을 따뜻하게 하실까? 저분의 삶을 생각해보면 어려운 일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 그것이 바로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뭐 주식이 얼마냐 이런 거 맞추는 게 아니라, 예언하는 게 아니라, 질병이 낫는 거 중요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큰 은혜입니다. 그것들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지체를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바울이 부탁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당시 에베소 교회에 모여드는 사람들은요, 그렇게 부유한 사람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로마 십육 장에서 이름들을 쭉 보지 않았습니까? 삼월이, 사월이, 오월이, 유월이, 일시기, 이시기, 삼시기, 사시기. 그러니까 뜻이 담긴 이름을 갖지 못한 사람들이 로마 교회 안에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구원의 소망을 알았습니다. 자, 십팔 절, 너희 마음에 같이 볼까요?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위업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교회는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교회는 거기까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 새벽에 기도하는 이 귀한 분들에게 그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역사하시는 능력, 그 힘의 위력으로 십구 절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세상에 보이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래서 에베소서의 마지막 절에는 이 모든 세상의 일들의 결론이 나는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볼까요? 제가 쭉 봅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세상의 모든 만물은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에 분명하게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합니다. 바벨론도 복종하게 만들고 세상에 보이는 여러분 모든 것들이 세상의 권세, 세상의 부귀, 영화, 예수의 발 아래에 복종하는 것이 성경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십삼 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세상이 왜 전쟁한다고요? 그렇게 많은 것을 지니고도 우리가 이 명절에 아유 너무 많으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해도 아유 명절에 실컷 먹어야지 하던 나라가 이제는 아유 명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조심해야지. 음식 조심해야 돼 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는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여러분 이 충만, 이 풍요함이 우리의 신앙을 좋게만 만드는가? 여러분 풍요함은 항상 위기입니다. 이 명절에도 음식을 앞에 두시고서도 하나님 우리 민족을 이만큼 잘 살게 하셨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함을 입은 자들인데 하나님 이 명절을 감사함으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주의 사랑을 누리는 이 명절이 되기를, 명절 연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교회 편지를 쓰는데 교회에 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이의 충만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항상 우리의 부족함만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더 주셔야 되는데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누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충만함이 풍성하게 넘쳐나는 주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명절에 하나님, 우리의 이웃 가운데 우리 혹시 돌볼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